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국회는 돈봉투 사건, 김남국의 코인 사건 등으로 시끌시끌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새로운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자, 오늘 이원석 검찰총장이 전주지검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주지검은 이상직 전 의원에 대한 수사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서 기자들이 돌연 문재인 전 대통령 사위의 수사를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 방식을 질문했습니다. 왜 이런 질문이 나왔겠습니까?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은 단순한 사위 문제가 아니라 사위를 취업시켜주는 대가로 이상직 전 의원을 중소기업진흥공단 이사장에 앉혔다는 뇌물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예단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건이 문재인 전 대통령의 뇌물 사건으로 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가운데 기자들은 아예 문재인 전 대통령, 전직 대통령을 어떻게 수사할지를 검찰총장에게 물었습니다. 자, 이원석 검찰총장이 문재인 사위 수사와 관련해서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앞으로 문재인 전 대통령 그리고 김정숙 여사에게 상당히 난감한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상직 전 의원을 융단 폭격합니다. 자, 이원석 총장이 문재인 사위 취업특혜 의혹 수사에 대해서 처음 입을 열었습니다. 모든 사건은 동일한 원칙과 기준으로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만 처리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도 예외를 두지 않겠다는 겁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시절 검찰은 이 사건을 수사하면서도 진도를 내지 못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 현직 대통령은 재임기간 동안은 형사소추, 몇몇 범죄 외에는 소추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통령에서 물러난 문재인 전 대통령, 사위 특혜 채용 문제에 뇌물 의혹까지 불거진 상태입니다. 자, 이원석 총장은 전주지검을 방문한 자리에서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조사 방식은 어떻게 되느냐. 지금 기자들은 굉장히 앞서 달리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미 전주지검은 상당 부분 이상직 전 의원 수사에서 이상직 전 의원의 주장과는 달리 문재인 사위가 취업한 바로 그 회사가 이상직이 실소유주라는 그런 정황을 발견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 총장은 수사 중인 사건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말씀을 드리긴 어렵다. 그러나 전직 대통령께서는 재직기간 국민과 국가를 대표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서도 모든 사건은 동일한 원칙, 기준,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 처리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지금 전주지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 이 전주지검은 지난달 십칠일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전사위, 지금 이혼한 모양입니다. 서모 씨, 그렇지만 당시 취업할 당시는 사위였습니다. 서모 씨의 취업 특혜 의혹 사건 키맨으로 불리는 박석호 타이이스타젯 대표와 이스타항공 창업주 이상직 전 의원을 이스타항공에 수백억 원 손실을 끼친 혐의, 특경법상 배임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이와 관련 전주지검은 서 씨가 취업한 타이이스타젯 실소유주는 이상직 전 의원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상직이 그동안 타이이스타젯은 나와는 무관한 회사라는 그 주장이 거짓말로 드러난 겁니다. 자, 이 이후 지금 수사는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이원석 총장은 기자들의 질문에 문재인 전 대통령 수사를 전주지검에서 계속 진행할지 서울중앙지검 등 다른 데서 수사할지에 대해선 전주지검에서 이스타항공 횡령 배임과 관련한 기업 비리도 충실하게 수사했고 대규모 채용 비리 사건도 아주 충실하게 수사했다고 평가하고 있다. 전주지검에서 차분하게 수사를 잘 하리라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전주지검 수사팀에 신뢰를 보낸 겁니다. 전주지검 측은 그간 서씨 취업, 문재인 전 사위의 취업과 이상직 전 의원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 중진공 이사장에 임명된 것 사이에 대가성이 있는지 들여다볼 예정이다. 문재인 전 대통령 직접 소환조사 여부에 대해서는 현 단계에서 얘기하는 건 적절치 않다. 조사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말인 즉슨 조사 방법은 서면조사든 소환조사든 간에 문재인 전 대통령을 조사할 거라는 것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이십 년 국민의힘이 항공업 경력이 전무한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위가 이천십팔 년 칠월 타이이스타젯의 고위 임원으로 취업한 것과 이상직 의원이 그해 삼월 중진공 이사장에 임명된 것 사이에 대가성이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하면서 불거졌습니다. 시민단체 정의로운 사람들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뇌물수수 혐의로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을 고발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의 뇌물 사건 수사인 셈입니다. 현재까지 검찰이 뇌물 혐의로 입건한 피의자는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상직 전 의원뿐입니다. 검찰은 서씨 취업부터 퇴사까지 과정에서 타이이스타젯에 어떤 일이 있었고 같은 시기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전 의원을 중심으로 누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 시간표를 만들어 일일이 확인할 방침입니다. 서씨 사건 수사는 문재인 전 대통령 재임 시절 시작됐지만 검찰이 현직 대통령이 수사 대상이어서 손을 대지 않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검찰 안팎에서는 정권이 바뀌면서 족쇄가 풀렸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지금 여러 가지 문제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문제는 그리 간단해 보이지 않습니다. 대가성이 확인된다면 액수가 상당히 큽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